창섭 오빠 올해는 재밌어지실 거예요?
아니요? 어디야? 아, 아니요, 없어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뭐야?
창섭 오빠 언제쯤 눈, 눈치가 있어질 거예요?
아니요, 없어요. 그런 질문 없거든요.
네, 창섭 오빠 요즘 머리 이렇게 뽀글뽀글 하시는데 왜 그래요?
창섭 오빠 언제 아, 집에서 이 안 닦을 거예요?
아니요?
창섭 오빠 밥 안 먹고 나왔어요?
개인 개인 활동도 열심히 하고.
아니, 틀렸어요, 틀렸어요.
아, 틀렸어요.
사업 대박나라고 했어요.
아, 이게 어? 나도, 나도 한 번만, 나도 한 번만 해줘.
세상이 바뀌지 않는다래.
어?
좀 부지런하게 빨리 일을 하는.
나도 이거 한 번만 해줘.
자, 이거 마칠게요.
아, 아, 한 번만 해줘. 아, 나 한 번만 해줘.
올해 한 번도 안 했는데.
냠냠냠냠냠 너의 기억을 다 먹어버릴 거야. 냠냠냠냠냠 너의 미소를 다 먹어버릴 거야.
돌고래 소리.
냠냠냠냠냠 우리 어제를 다 먹어버릴 거야. 냠냠냠냠냠 우리 사랑을 다 먹어버릴
아, 야, 미션이. 자, 일단 일단 일 위.
주, 주, 주파수를 높이면 돼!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돼.
그러면 주파수를, 주파수를 지르고 올리면 되잖아.
이게 그러니까 뭐
주파수가 계속 올라가야 되는 거.
그러니까 최대치에서 멈춰 있는 거지?
해보겠습니다.
주파수야, 창섭 씨?
아! 주, 아, 주파수 아니야, 이거? 음, 주, 음, 주파수? 아닌가?
음파.
음파.